10월 8일 토요일, 날씨 온도는, 체감 온도는 따뜻하지만 여기 그늘진 곳에 있으면 약간 선선? 온도는 이게 아침에는 한 13도 됐었는데 지금은 15에서 16도로 올라가는 중. 남은 집은 뭐 그다지 많이 떨어지지 않았네요. 그래도 쓸어야지. 빵 놔둔 거 새들이 먹고 갔네요. 물 안 먹음 뜨라고 여기 바가지다 놔두고 쉬다 가는 곳이죠 뭐. 새들 쉬다 가는 곳. 오늘 날씨가 이렇게 뜨거운데 뭐 내일 비가 온다고 하는데 세차 손님이 얼마나 오실지 어이, 가봐야죠 뭐. 어우, 날씨가 이렇게 세차하기 딱 좋은 날씨네.